야, 할머니가 간식 갖고 온대. 기다려, 좀만 기다려봐. 할머니 금방 와. 어, 기다려. <laughs> 목소리도 아주 머루야. 알고 왔어? 네가 그때 입이 물려가지고 상처가 났었구나. 응. 간식 준대, 간식. 넌 밥 안 먹잖아, 밥은. 밥 안 먹지? 밥 안 먹지, 밥은? 간식 준대. 할머니 간식 갖고 와. 음, 그래. 응, 할머니 와. 할머니 올 거야. 기다려봐. 음, 할머니 올 거야. 어. 얘 좀 봐. 얘 맨날 오잖아. 인지야. <laughs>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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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부석 온다, 망부석, 망부석. 머루야, 이리 와. 머루야, 할머니 와. 머루야.
쟤 지금 왜 야옹야옹거려요?
너, 오, 저렇게 와서 갈 때까지 저래. 야옹야옹해. 머루야, 이리 와, 이리 와봐. 할머니가 왜 간식 갖고 온댔는데 왜 이렇게 안 와? 할머니 왜 이렇게 안 와?
제가 줄래요, 간식.
어? 아니, 할머니가 갖고 오라고 시켰는데 안 와. 예? 할머니 와요? 너 할머니 기다리지? 할머니가 와. 안 그래. 널 실망시키지 않아, 할머니가. 그랬죠? 어휴, 기다려. 할머니 금방 온대. 응, 머루야, 실망시키지 않는데. 빨리. <laughs> 민지가 받았어? 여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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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던져줘봐. 여기, 여기다 올려줘봐, 여기다. 응? 엄마 안 가고 있어. 안 가고 있어. 엄마 올 줄 알았나 봐. 올 줄 알았어. 얘가 일찍 퇴근했다고.
아이, 주, 주고 냈어?
아웅아웅 하잖아. 어?
가방 내?
아예 아직 안 늦는다고 걱정하지 말라고.
있네.
또 가까이 주면 도망간다? 먹으러 와봐. 더 멀리 던져줘봐. 어. <laughs> 저거 말고 딴 거 달라 그러나 봐. 아, 깨끗한 데다 놔주면 얼마 좋아, 먹으면. 온다, 온다. 가만 있어봐.
내비 두.
아니, 맨날 놀래면서 열어. 엄마가. 걱정하지 마. 왔잖아, 할머니가 갖다 주러. <laughs> 간식 주러 올 줄 알고 안 간 거야. 이거 엄마 없는데 여지껏 어.
모르네.
먹어. 아니, 깨끗하게 주면 먹으면 좀 좋잖아. 얘가 무서워해. 그 바로 뒤에 엄마.